까꾸. Green 민수야, 민수야. <laughs> Green.
민수야, 저 뒤에 산더미 같이 쌓여있는 네 빨래를 봐. 엄마가 저걸 다 개고 자야 되지? 민수 뭐해요? 블럭놀이해요? 아이고 아이고 우리 민수 넘어지면 안 돼, 그치? 오, 오. 음. 까꿍 까꿍 까꿍. 깔아먹어보라니까 안 깔아먹고 그래. 다람쥐 민돌이 찍으려고 그랬는데. 오빠. 민수야, 거기 넣어보라니까. <laughs> 민수야. 민수야, 카메라만 보면 들이대는구나. 어머머머, 어머머. 괜찮아, 우리 민수? 꽝 넘어졌지? 아이고.
그래서 무슨 똥냄새가 나지?
민수 한 살. 민수 한 살. 야, 이거는 민수의 돌 선물이에요. 터널이죠. 와, 민수 온다. 야, 야, 민수 터널 성공! 미션 컴플리트! 엄마가 웃고 있지? 민수 도망가는 거 봐.
민수야, 푹 해봐. 야야야야야야야. 민수야, 아우. 민돌아, 제발 좀 가만히 있어. 아, 또. 일단 밥을 먹자, 우리. 자, 밥을 먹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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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우리 분이. 어휴, 우리 분이. 어휴, 우리 분이. 어휴, 우리 분이. 응? 아이고, 우리 분이. 응? 엄마한테 부시시한 모습은 찍지 마세요. 엄마 부시시한 모습은 찍지 마세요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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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앙앙앙앙앙앙. 앙앙앙앙앙앙앙.
까꿍.
빠이빠이 해줘. 아빠한테 빠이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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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정이. 오빠, 시에 보면 알아듣는 거네.
음.
혹시 이불에서 저 벌레 그게 나왔다고? 아, 어, 좀 세탁인데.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우와. 어머, 진짜 잘하네. 그것도 치워주고. 오빠, 얘 좀 데리고 가면 안 돼? 음, 안녕.